유체동산 강제 경매에서 채무자가 소유권을 다투면 채무자가 소유권을 주장하며 경매 대상 물건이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고 항변하는 경우 경매 절차는 일시적으로 지연되거나 법원이 별도의 소송을 통해 권리관계를 확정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채권자는 해당 물건이 채무자의 소유임을 입증할 자료, 예를 들어 매매계약서, 영수증, 등기 등록 기록 등 객관적인 증거를 제출해야 하며 채무자의 주장에 신빙성이 없는 경우 이를 반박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실무적으로는 채무자가 제3자 명의를 빌려 허위 소유권을 주장하는 사례도 적지 않아 이러한 경우 소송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대응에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법률적 근거와 증거를 철저히 갖추어 신속히 대응하는 것이 핵심이며 초기 단계에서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권리관계를 명확히 정리하지 않으면 경매가 지연되거나 무효화될 위험이 큽니다. 전문가는 사건 구조를 분석해 소유권 분쟁 소송, 집행정지 신청 대응 등 전략을 마련하고 법원이 요구하는 증명 수준에 맞게 자료를 제출해 채권자의 권리가 침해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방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